자, 이번 시간은 로그의 밑변환입니다. 자, 로그는 밑수가 같을 때 로그의 합은 진수들의 곱으로, 로그의 차는 진수들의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었죠. 그죠? 그래서 밑수가 같을 때 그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번엔 밑수가 다를 때는 어떻게 하느냐? 미루가 밑수가 다르면 밑수를 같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밑변환 공식은 자, 로그 A의 B, 이렇게 밑수가 A인 이런 로그가 주어져 있을 때 밑수로 쓸 수 있는 숫자 아무거나 하나 끄집어내서 예를 들어 C라는 문자를 끄집어내면 얘를 분수식으로 바꿔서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게 밑변환 공식입니다. 자, 연습을 한번 해보죠. 자, 만약에 로그 이의 오라는 이런 로그가 있습니다. 자, 이 밑을 만약에 삼으로 바꾸고 싶다면 나눗셈으로 바꾸고요. 삼으로 바꾸고 싶다면 로그 삼 붙이고 이, 그 다음에 로그 삼 붙이고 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고요. 간단하죠? 아무거나 바꾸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요 녀석을 밑을 만약에 칠로 바꾸고 싶으면 로그 칠의 이분의 로그 칠의 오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마-, 바꾸고 싶은 밑을 적어놓고 요 녀석은 분모로 내려오고 얘는 분자로 올라가면 된다. 이겁니다. 이게 밑변환 공식입니다. 밑변환 공식. 자, 여기서 만약에 밑변환 공식 로그 이의 오를 로그 이의 오를 밑수를 오로 바꾸고 싶으면 자, 로그 오의 이분의 그 다음에 로그 오의 오라고 쓸 수 있죠, 그죠? 자, 밑수를 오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바꿔보면 로그 오의 오는 일이죠, 일. 일이니까 결국 얘는 로그 오의 이의 일로 바뀌는데, 자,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계산하면 얘네 둘이 곱해서 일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럼 곱해서 일 나오는 수를 우린 뭐라고 부르나요? 역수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밑변환 공식 두 번째는 자, 로그 A의 B와 로그 A의 B와 로그 B의 A, 요 녀석은 서로 역수관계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변환을 하면 되는데 밑변환을 하면 되는데 밑수랑 진수를 통째로 바꿔주게 되면 서로 무슨 관계가 된다? 역수관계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로그 이의 삼이랑 로그 이의 삼이랑 로그 삼의 이를 곱하게 된다면 요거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얘네 둘은 역수니까 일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거 약분하는 건 아닙니다. 요거 두 개 약분, 쌤, 약분하고 약분해서 일인가요? 그건 아닌데 마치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죠. 요거 전체로 어, 밑수랑 진수를 바꿨으니까 얘네 둘이는 무슨 관계다? 역수 관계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 녀석이 연쇄적으로 만들어지면 이런 현상이 있어요. 자, 로그 A의 B, 로그 A의 B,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B의 C, 로그 B의 C 곱하기 로그 C의 A 이렇게 만들어지면 요 셋 사이에는 역수관계가 없는데 곱하면 일이 됩니다. 자, 이게 공식은 아닌데, 공식은 아닌데 하나 좀 기억해 두세요. 자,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죠.
자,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C, 로그 C의 A. 자, 밑수가 다르, 다르니까 여기서 밑수를 하나로 통일해 봅시다. 뭐로 통일할까요? 아무거나 통일해도 되니까 그냥 A로 통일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앞에 건 로그 A의 B는 그대로 두고요. 자, 그럼 요 녀석은 A로 통일하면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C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로그 A의 C분의 로그 A의 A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죠? A의 A. 자, 이렇게 쓰고 나면 얘랑 얘랑 이렇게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는 일이죠, 그죠? 얘는 일이니까 답은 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약분하는 건 아니지만 마치 약분하는 느낌, 이렇게 밑수 진수가 계속 교환되게 되면 어, 곱하면 일이 나오는구나, 이 정도 기억하면 됩니다. 자, 요거 증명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일 번 증명, 살짝 요거 하나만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증명. 자, 증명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한 번쯤은 해보세요. 자, 요 녀석에 대한 증명입니다. 증명. 자, 로그 A의 B를, 로그 A의 B를 전체를 X라고 잡겠습니다. 이렇게. 로그 A의 B를 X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로그를 지수로 바꿔주게 되면, 지수로 바꿔주면 A의 X제곱은 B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A의 X제곱은 B로 만들어줍니다. 자, 요 상태에서 양변에 로그를 붙일게요. 로그 C를 붙이겠습니다. 그럼 로그 C의 A의 X가 되는 거고, A의 X가 되는 거고, 얘가 로그 C의 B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요 똑같은 것에다가 앞에다가 로그 C를 붙인 겁니다. 이렇게 같아지죠. 그러면 로그의 계산 규칙에서 X가 밑으로 나오니까 X 곱하기 로그 C의 A는 로그 C의 B랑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요 녀석을 나눠주게 되면 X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X는 요 녀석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로그 C의 A분의 그다음 로그 C의 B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X가 원래 이거였으니까 요거였으니까 얘랑 얘랑 어떻다? 같다. 이걸로 끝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로그의 성질들은 대부분 다 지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 지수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증명을 한 번씩은 해보세요. 그 다음에 빨리빨리 써 먹으면 되는 건데 지금 처음 배울 때는 한 번쯤은 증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게 증명이 되고 나면 얘는, 얘는 그냥 간단하죠. 그죠? 자, 밑수 B로 바꿔서 계산했더니 얘는 로그 B의 B에 음, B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 증명하면 요거 두 개는 다 해결이 된 겁니다. 자, 증명은 이 정도로 하고, 증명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으니까 한 번쯤 해보고, 그럼 이런 거 어디다 써먹느냐? 한번 해보죠. 어디다 써먹느냐? 자, 예를 두 개만 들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자, 로그 오의 이, 로그 오의 이를 A라고 부르고, A라고 부르고, 그다음 로그 오의 삼, 로그 오의 삼이 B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로그 육의 육의 십이를, 십이를 A, B를 써서 나타내세요. A, B를 써서, 써서 나타내세요라는 얘기입니다. A, B를 써서 나타내세요. 자, 로그 오의 이가 A, 로그 오의 삼이 B일 때 얘를 A, B를 써서 나타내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로그의 계산은 밑을 맞추는 데서 시작을 합니다. 그럼 주어진 조건을 보면, 자, 밑이 오로 맞춰져 있죠. 근데 풀라는 건 밑이 뭐로 맞춰져 있나요? 육으로, 육으로 정리가 되어 있죠. 그죠? 그럼 밑을 오로 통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밑을 오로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을 로그 육의 십이를 밑을 오로 바꿔주면 로그 오의 육분의 로그 오의 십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쓰고 나면, 자, 로그 오의 육은 육은 이 곱하기 삼이죠. 그죠? 이 곱하기 삼. 따라서 얘는 이 곱하기 삼. 로그 오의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고, 자, 로그 오의 이 곱하기 삼은 로그 오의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삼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죠? 맞죠? 그래서 밑수가 같은 로그의 곱은 합으로 바뀐다 이거죠. 진수의 곱은 합으로 바뀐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로그 오에 십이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이 되는 건데, 요게 쪼, 쪼개지면서 로그 오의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오의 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요 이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계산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로그 오의 이는 A, 로그 오의 삼은 B, 그다음 로그 오의 이는 A니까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만들어주게 되면 로그 육의 십이를 A, B를 써서 나타낸 거죠. 별 어렵지 않죠, 그죠? 맞죠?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밑변환 공식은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자, 이의 x제곱을 a라고 부르고 이제 지수가 동원됩니다. 그 다음에 이의 y제곱을 b, 그 다음에 이의 z제곱을 c라고 부를 때, 이렇게 부를 때 로그 b에 로그 b에 그 다음에 a의 세제곱의 c를 x, y, z로 표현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얘를 x, y, z로 표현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를 x, y, z로 나타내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뭐 간단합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자, 요 녀석을 살짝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로 바꿔주면 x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로그 이의 a라고 쓸 수 있죠, 그죠? x는 로그 이의 a. 그 다음 두 번째 식도 y는 로그 이의 b라고 쓸 수 있고, 로그 이의 b라고 쓸 수 있고, z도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로그 이의 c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죠? 로그 이의 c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을 x, y, z로 바꿔야 되는데 주어져 있는 조건들은 밑수가 다 이로 통일을 돼 있죠, 그죠? 근데 얘는 밑수가 b로 통일, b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요 녀석을 밑수가 이인 로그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주어진 거 로그 b의 a 세제곱의 c를 밑수를 가 이인 b로 바꿔주면, 밑수가 이인 로그로 바꿔주게 되면 로그 이의 b분의 그 다음에 로그 이의 a 세제곱 곱하기 c 이렇게 만들어질 텐데, 요 녀석을 풀어주게 되면 다시 밑에는 로그 이의 b가 되고 삼이 앞으로 나오면서 삼 로그 이의 a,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이의 c가 되겠죠, 그죠? 맞죠? 끝났습니다. 이렇게.
자, 계산하면 로그 이의 b는 뭐였나요? 로그 이의 b는 y였죠, 그죠? y였고 얘는 x, 그러니까 삼 엑스 더하기 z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얘를 x, y, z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로그에 이어서 로그의 기본적인 계산에, 계산에 더해서 이렇게 로그의 밑변환 공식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니까 열심히 연습해서 빨리빨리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연습하세요.